성경 필사책의 2일차 세례를 받으시는 본문 마태복음 3장 13절 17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마태복음 3장 13절 이때에, 자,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방금 우리 불러올린 찬송가에서 예수님께서 기도로 친히 무엇을 보여주셨다고요? 본을 보여주셨다. 예수님은 행하시는 행동들 중에 본을 보여주신 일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아이들한테 뭘 가르칠 때 말로만 하지 않고 잘 봐, 이렇게 하는 거야 하면서 엄마가 미리 본을 보여주는 경우가 있어요. 엄마는 안 해도 돼요. 뭐 이렇게 뛸 때, 야, 이렇게 뛰는 거야 뭐 하면서 엄마는 안 해도 되고 아이가 해야 할 일인데 엄마가 먼저 본을 보여주는 경우가 있죠. 우리도 사순절에도 왜 40일을 기도를 할까? 집에서 하지 뭘 교회까지 나와서 또 새벽에? 낮에도 또 왜 굳이? 자, 또 예배하면서 일요일만 나가시면 되지 뭘 교회를 그렇게 수요일도 가고 금요일도 가고 왜 그래? 그냥 집에서 하면 되잖아. 왜 그럴까? 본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말씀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세례를 받으셔? 죄가 없으신 분이시고 죄를 용서해 주셔야 될 분이지 죄를 사함을 받으러 나올 분이 아니시거든요. 그러나 왜 굳이 그 자리에 많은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세례를 받으러 세례 요한에게 나가셨을까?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 하신 이유는 기도의 본을 보여주시고 너희들이 결심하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죄에서 멀리하기로 결심하고 왜 세례를 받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기 위해서 어린아이들에게 먼저 모범을 보이는 그런 엄마처럼 아빠처럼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이 사순절에 기도함으로 또 주님의 부활을 기대하는 시간을 보냄으로 우리의 신앙이 여러분의 자녀들과 또 새신자들에게 여러분을 배워야 할 사랑하는 후대의 그런 백성들에게 아름다운 예수님의 본이 우리를 통해 흘러내려가는 그런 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두 번째는 아주 유명한 부분이죠. 오늘 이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성자 예수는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고 계시고 16절 성령께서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 같은 모습으로 성자 예수 위에 임하여 내려오고 계시고, 그리고 17절 하나님 아버지는 목소리가 하늘 위에서 들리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니 누가복음엔 더 기록하기를 이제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들을지니라까지 찰칵하고 예수님이 세례받고 물에서 올라오시는 그 장면을 사진을 찍으면 그 사진 안에 성자가 계시고 성령도 내려오고 계시고 또 하나님 성부의 음성이 들리는 삼위일체라는 말이 성경에 어디 있어요? 이단들 맨날 그럽니다. 어디 있기는 여기 있다 그러시면 돼요. 이 안에 성자 예수님 육신을 입으신 임마누엘 하나님이 계시고 또 그 위에 충만한 비둘기가 내려온 게 아니에요. 비둘기 같이 마치 비둘기처럼 마태가 표현하기에 마치 비둘기와 같은 형체로 성령이 그 위에 내려와 충만히 거하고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의 기쁨이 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는 더 위에, 조금 더 위에서 음성으로 큰 소리로 내려오시되 내 기뻐하는 아들, 내 사랑하는 아들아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까지 들렸다는 거. 우리가 오늘 이 사순절 2일차로 이제 또 기도를 시작하시고 또 40일 동안 부활을 위해 달려갈 텐데 세상에서 똑같이 먹고 마시고 즐기고 일하고 정신없이 땀 흘리다가 갑자기 눈 떠보니까 봄 됐고 부활절이네? 가 아니라 정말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고 못 박히고 가시관 쓰고 죽어가시는 그 우리를 살리신 그 길을 걸어가는 예수님과 동행하고 꼭 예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위로가 충만히 기도 시간마다 내리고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을 내려다보시면서 내 사랑하는 아들들, 딸들 하면서 여러분에게 말씀 주시는 그런 은혜의 기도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